안녕하세요. 김영광 목사입니다. 삼월 십팔일 토요일 말씀 나눔 영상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창세기 이십구 장 삼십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구 장 삼십 절 말씀입니다. 야곱이 또한 라헬에게로 들어갔고 그가 레아보다 라헬을 더 사랑하여 다시 칠 년 동안 라반을 섬겼더라. 아멘. 형 에서를 속였던 인물 야곱은 외삼촌 라반에게 속게 됩니다. 라헬과 결혼하기 위해 칠 년을 외삼촌을 위해 일했지만 정작 야곱이 결혼하게 된 사람은 레아였습니다. 그로 인해 야곱은 다시 칠 년의 시간을 외삼촌을 위해 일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칠 년 뒤에 라헬과 혼인하게 되었습니다. 총 십사 년에 이르는 긴 시간 동안 야곱은 진실한 모습으로 성실하게 외삼촌 라반을 위해 일했습니다. 라반의 거짓말에도 불구하고 야곱은 억울할 수도 있는 시간을 진실됨과 성실함으로 살아갔습니다. 속이는 자에서 속임당하는 자가 된 야곱은 그 시간을 묵묵히 견딤으로 거짓을 거짓으로 대하는 것이 아닌 거짓을 진실함으로 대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야곱은 더 이상 거짓을 이용해 자신의 필요를 채우는 사람이 아닌 진실함으로 자신의 목표를 향해 성실하게 나아가는 사람으로 성장합니다. 더 이상 야곱의 모습은 형을 질투하고 형의 발 뒤꿈치를 잡는 자가 아닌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과 같은 모습으로 살아가는 자가 되게 됩니다. 야곱이 진실한 사람으로 거듭나기까지의 시간이 말해주듯 나에게 익숙, 익숙한 모습을 포기하고 새로운 모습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자로 살아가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불가능하지 않습니다. 진실한 노력은 진, 진실된 결과를 낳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백성으로 진실된 삶을 살아가기 위해 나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첫 술에 배부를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계속해서 노력할 때 우리는 야곱과 같이 하나님과 동행하기에 합당한 자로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 노력하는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진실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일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오늘 하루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말씀 가운데 살아가기 위해 노력하는 우리를 기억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주께서 야곱과 늘 함께 하시며 그의 길을 축복하셨던 은혜가 우리에게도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